안녕하세요. 온기엄마입니다. 오늘은 우리 집 뒤뜰에 있는 호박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 호박꽃은 이렇게 밑에가 열매가 맺히지 않은 것 보니 이것은 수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면은 이거는 호박꽃이 피기 전인데 밑에가 이렇게 호박이 열리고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암꽃입니다. 여기도 호박이 열리려고 준비하고 있습니다. 날씨가 더운데 원래 호박은 찬바람이 불어야 열린다고 했는데 벌써 호박이 열리고 있습니다. 여기는 호박이 열렸었는데 떨어졌네요. 이렇게 꽃이 피고 있는 것들은 대부분 수꽃입니다. 암꽃은